예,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탁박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일 금요일 야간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 잘 들리시면 일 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잘 들리시네요. 자, 그러면 바로 오늘장 야간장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자, 나스닥 시장 움직임 자, 간단하게 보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나스닥 자, 출발하고 자, 삼팔선 중심 지금 자, 팔백이십칠 정도, 팔백이십팔 정도 되네요. 자, 요 구간을 계속적으로 좀 지지를 해주는 모습은 보여줬습니다만은, 자, 지금 다시 한번, 에, 하락이 나왔고, 예, 붕괴가 되면서 다시 재차 반등이 나왔습니다만은, 자, 다시 삼팔선을 안착하는데 실패를 하면서 지금 다시, 에, 급락 흐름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네요. 자, 장기적으로는 지금 현재 또, 에, 아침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에, 단기적으로 많이 하락을 했죠. 자, 하락을 한 후에 지금 옆으로, 에, 횡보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박스권 조금 크게는 자, 만 구천이백에서 이만 백선까지의 지금 박스권 움직임이고, 자, 그 중간이 지금, 에, 만 구천 예, 한 칠백 정도 되겠네요. 한 칠백 전으로 해서, 자, 아래 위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자, 시장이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렇게, 자, 반등은 낙폭 과대란, 자, 반등은 나온 후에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요 박스권 흐름 내에서의 자, 움직임이기 때문에, 자, 물론 뭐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까지는 자, 방향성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예, 지금 이러한 흐름이라면은 추가적으로 자, 하락을 할 가능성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물론 아래쪽으로 좀 밀리더라도 지금 만 구천오백 선 지지 여부를 봐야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만 구천오백 선을 한번 더 테스트하고 다 위로 돌아갈 건지, 자, 그렇지 않으면 만 구천오백이 붕괴가 되면서 자, 반등 주고 다시 N자 패턴으로 자, 이러한, 어, 하락하고 반등 주고 하락하고, 아, 하듯이 지금 그러한 과정으로 흘러가는지 자, 조금 보도록 하겠고, 자, 오늘 어쨌든 지금으로 봐서는 자, 이 만 구천오백 선 지금 현재로서는 좀 한번 테스트가 좀 나올 수 있을 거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만 구천오백 선까지는 아, 충분히 좀 되밀 수가 있겠다. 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 흐름은 좀 크게는 지금 에, 우리가 월봉상으로 지금 어, 조정권에 들어있는 부분은 어, 사실이죠. 지금 이 개월째 지금 에, 음봉 흐름이 나오고 있고 단기 추세의 흐름도 지금 에, 살짝 붕괴가 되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조정 흐름이 자, 마찬가지로 지금 아, 만 팔천오백 에서 지금 만 구천 선까지는 조금 어, 열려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은 조금 혼조 국면이긴 합니다만은 좀 더 추가적인 하락 흐름이 나올 가능성은 좀 크다. 자, 그렇게 보면서 오늘 나스닥 시장 대응하겠고, 자, 그 위쪽 아래쪽에 자, 오일입니다. 오일도 마찬가지로 지금 자, 하락하고 지금 반등 흐름이 나왔습니다만은 자, 위쪽에 칠십 달러, 자, 그리고 일 차적으로 지금 에, 육십팔 달러 중반대 에, 육십팔 점 오공 정도, 자, 이 저항 구간에서 에, 지금 크게 위쪽으로 돌아가지는 못하고 전일 상승 흐름을 만들었습니다만은 자, 오늘 지금 다시 그대로 자, 어, 육십팔 달러가 다시 또 붕괴가 되고 있는 자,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지금 또 오일 같은 경우도 삼팔선 중심도 지금 육십팔 점 이삼인데 자, 이 구간이 에, 재차 붕괴가 되고 난 후에 낙폭을 키웠고, 자, 그런 후에 다시 대반등을 줬고 지금 다시 에, 저점을 이탈 하는지 자, 여부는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자, 오일도 단기적으로는 좀 어느 정도 반등 흐름이 고점은 좀 나왔다. 자, 고로 육십구 달러, 칠십 달러를 아, 못 넘어서고 지금 되밀린 흐름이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조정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크다. 그렇게 보면서 자, 오늘 시장 또 대응해 나가도록 자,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잠시 후에 열 시 반에 자, 본장이 출발하면은 자, 흐름을 좀 봐야 되겠고, 자, 그 흐름에 따라서 자, 과연 지금의 추세의 하방 흐름을 어, 돌려낼 수 있을지 자, 그 부분은 좀 보도록 하겠고, 자, 오늘 뭐 이후에 뭐 지표는 크게 중요한 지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대로 좀 보면서 자, 흐름만 좀 보면서 자, 일단 매매 포인트 한번 기다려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대기하도록 할게요.
매도 체결, 매수 접수. 매수 체결.
예, 자, 나이스 빵꾸 또 이십만 빵, 이십 챙기고 갑시다. 모르겠다. 사바닥, 사바닥 챙기고 갑시다. 나이스 빵꾸요. 챙기고 갑시다. 자, 아무 때나 던집시다. 정리, 정리, 다 정리, 다 정리.
매수 체결, 매수 체결.
십만. 나이스 빵꾸요. 일당 초과입니다. 그쵸? 까짓 뭐 있어. 까불 사고 집까지 게. 간단하게 뭐 오버슈팅 해보네요. 오버슈팅. 자, 오늘 낮에 것도 못 보는 것도 다 볼보고, 오늘 합의 일당 백이십만원 십만. 다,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까불 사이 지금 뭐 삼삼 기똥차게 들어갔죠? 까불 사이 뭐, 뭐, 집까지 게 뭐, 백개 있습니까? <laughs> 자, 무슨 이제 뭐, 앉아 놓읍시다. 자, 우리 일당도 다 있고. 아, 열한 시도 안 됐네. 허허, 씨. 커피도 한 잔 먹고, 천천히 넣읍시다, 천천히.